가을철 뱀물림 사고주의보, 천안 아산 산책로서 출몰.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독사는 살모사, 까치살모사, 쇠살모사, 유혈목이 사종으로 알려졌네요. 구월 들어 지난 칠 일 오후 칠 시 사십삼 분쯤 아산시 영이면 상성리 마을길에서 오십 대 남성이 산책하던 중 뱀을 밟아 오른쪽 다리를 물려 백십구에 신고했네요. 앞시오턴 삼 일 오후 칠 시 이십삼 분쯤 천안시 동안구 안서동 산책로에서 십팔 세 남성이 슬리퍼로 산책하던 중 왼쪽 엄지발가락을 물려 병원으로 옮겨졌네요. 아찔한 순간입니다. 가을은 선선한 날씨로 산책이나 하이킹을 즐기기 좋은 시기지만 뱀들이 활동하는 계절이기도 해요. 특히 뱀들이 겨울잠을 자려 하면서 가을의 먹이를 찾기 위해 활발히 움직이는데 이때 사람과의 접촉 사고가 발생할 수 있어요. 가을철 뱀물림 사고는 특히 가을 초입이나 중반에 발생하는 경우가 많아요. 뱀 무섭지만 응급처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죠. 먼저 침착하게 대처. 물린 부위는 심장보다 낮게 두고 최대한 움직이지 않으려 노력해야 해요. 뱀이 독성을 가진 종류라면 독이 퍼지는 속도를 늦출 수 있어요. 물린 부위의 압박 금지. 상처를 압박하거나 묶지 마세요. 독이 더 빠르게 퍼질 수 있어요. 독뱀 확인. 뱀이 독이 있는지 확인하려면 물린 자국의 모양을 살펴봐야 해요. 대부분 독뱀은 삼각형 모양의 머리를 가지고 있고 독을 가진 뱀에 물린 자국은 두 개의 구멍이 나게 돼요. 하지만 급하게 확인하려 하다 보면 추가적인 위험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일단 구조 요청이 우선, 신속하게 병원으로 이동해야죠. 뱀에 물리면 독이 퍼지기 전에 빠르게 항독소 치료를 받아야 해요. 향후 뱀물림 사고 예방과 뱀꾼의 미래. 앞으로 뱀물림 사고를 줄이기 위해서는 몇 가지 변화가 필요할 것 같네요. 뱀의 생태에 대한 이해. 사람들은 뱀의 생태나 행동에 대해 잘 모를 때가 많아요. 교육을 통해 뱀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높이는 것이 중요해요. 예를 들어 뱀은 보통 사람을 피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사람들이 지나치게 두려워하지 않고 더 안전하게 행동할 수 있을 거예요. 기술적 발전. 드론이나 센서 기술을 활용한 뱀 탐지 시스템이 개발된다면 하이킹이나 등산을 하는 사람들이 위험을 미리 감지하고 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방적 안전장비. 산책이나 등산할 때 뱀을 피하기 위해 특수한 신발이나 보호장비가 대중화될 가능성도 있죠. 특히 뱀에 물렸을 때 증세를 체크할 수 있는 스마트워치 같은 기술도 유망하겠죠. 뱀꾼의 미래. 뱀꾼, 즉 뱀을 안전하게 다룰 수 있는 전문가들이 앞으로 더 중요해질 가능성이 커요. 뱀에 대한 이해가 깊은 전문가들이 자연과 인간의 경계를 잘 설정하고 뱀이 서식할 수 있는 환경을 보호하면서도 사람과의 충돌을 최소화하는 방법을 연구하는 뱀꾼을 국가적으로 인재를 양성해야죠. 결국 뱀물림 사고를 예방하고 안전하게 대처하려면 사람들의 인식 변화와 기술적 발전이 필요하고 뱀꾼들이 자연과 사람을 보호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면서 유망 직종으로 떠오를 것 같네요.